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 live and easily die.
선생님, 우리 예서 병원 사무관리사 꼭 따야 해요.
어머니, 예서 병원 사무관리사를 따기 위해서 전적으로 절 믿으셔야 합니다. 덴잡에서 시험 접수, 교재 선택, 동영상을 들을 수 있는데 그 어떤 것도 다 감당하실 수 있으십니까?
네, 선생님? 선생님. 선생님.
다 감당하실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, 어머니.
네. 그럴게요. 감사할게요. 다 감사할게요.
엄마, 엄마!
응?
나 자격증 땄어. 병원 사무관리사 자격증 땄다고. 나 덴잡에서 더 열심히 공부해서 꼭 1급도 딸 거야.
아우, 예뻐. 누구 딸이야?
엄마 딸. 병원 사무관리 공부는?
덴잡에서.